Hi, I'm back for Chullo from Peru. 그죠? 자, as I explained last class, 자, Peru is located in high up in Andes Mountains. 그죠? 자, 그래서 그 South America 북부 지방이죠. 페루가. 그러나 안데스 산맥을 끼고 있기 때문에 매우 고산지대입니다. 그래서 이런 chullo 같이 따뜻한 모자를 쓸 수밖에 없고 고산지대니까 바람이 많이 불고 춥겠죠. 귀를 보호할 수밖에 없다는 거. 자, 배경 지식 깔고 출발할까요? 자, it's very cold high up in Andes Mountains. Comma, so people in Peru wear chullos 됐습니다. 자, 콤마다. 그럼 무조건 뭐해라? 자, 끊자. 그죠? 자, it's very cold high up in the Andes Mountains 시작하는 데 있어서 우리 이미 Language News에서 배웠습니다. It 해석할까요? 안 합니다. 그죠? 자, 어디에서는 매우 날씨가 춥죠? 자, high up, 높은 곳입니다. 어디 높은 곳? In the Andes Mountains. 산맥은 여러 산이 합쳐진 곳이므로 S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해석하지 않는다 해서 비인칭, 주어라는 것은 주어 자리라서 됐습니까? 물론 이 아이가 주어, 이 아이가 동사라는 것 keep that in mind. 그러나 해석하지 않는다. 그냥 날씨를 설명하면 되는 겁니다. 어느 장소에서 이렇게 날씨가 춥다. So, 그래서 추우니까 뭔가 조치가 필요하겠죠? 사람들은 자, 주어겠죠? 입습니다. 무엇을? Chullos를, 그쵸? 을 목적어입니다. 그죠? 어, 선생님이 또 지난번에 설명했죠? 자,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나요? In Peru를 괄호로 묶어야 됩니다. 자, 이 아이가 등장한 이유는 무엇을 보충 설명하기 위해서? People이라는 주어를 보충 설명하기 위해서, 즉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디에 있는 사람들? 페루에 있는 사람들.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페루 사람들은 해도 됩니다. 자, a chullo is like a warm sock for the head. 선생님이 강조하는 영역들이 계속 계속 등장하는데, 자, a chullo에 대한 설명입니다. Chullo가 등장을 했죠? 이제 chullo에 대한 설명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흐름 이해됩니까? 자, chullo는 입니다. 어, 주어가 주, 어, 저기 동사가 is가 나왔는데 또 이게 동사면 될까요? 교과서인데 아니죠. 전체적인 이야기의 흐름상 봐서도 이 아이는 결코 좋아하다라는 뜻으로 해석되는 동사가 아닙니다. 자, 여기에서는 like, 그쵸? 뭐뭐처럼이라는 전치사에 해당하는 like입니다. Like가 두 가지의 쓰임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이 기회로 keep that in mind. Chullo는 인데, 자, like a warm sock. 마치 자, 따뜻한 sock처럼 자, 생긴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제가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나요? A chullo is like a warm sock for the head 돼 있나요? 그래서 like는 여기에서 결코 동사가 될 수 없다라는 구문적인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chullo는 자, 마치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런 뜻을 가진 like하고 연결되면서 자, 의미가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자, a warm sock과 같은 것입니다. 뭐뭐이다, 그죠? 자, 무슨 용도로? For the head. 머리에 쓰는, 그죠? 높은 데 있으니까 머리가 시큰시큰하겠죠? 그래서 머리에 쓰는 sock과 따뜻한 sock과 같은 것이다. 자, it also has a long flat ear flaps 됐습니다. 물론 여기서 it는 뭐를 의미하겠죠? A chullo. 그죠? A chullo also 같은 맥락이니까 또한 연결됩니다. 자, 주어, 동사입니다. 그것은 또한 가지고 있죠. Long ear flaps. 긴 ear flaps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저 귀를 덮고 있는 팔랑팔랑거리는 자, 옆에 귀 덮개 ear flaps를 가지고 있습니다. In the past 컴마입니다. 무조건 어떻게 해라? 끊어라. 그죠? 과거에서는, 옛날에서는 a chullo's color and design show the wearer's age and hometown. 그죠? 자, 여기에서는 주어가 뭐죠? A chullo's color and design 이죠. 주어입니다. 자, 보여줬습니다. 무엇을? The wearer's age and hometown 두 가지를 보여줬는데 선생님이 일 학기 때 and or but 의식해라 라고 몇 번 얘기했죠. 자, and가 명사, 명사를 이렇게 똑같이 연결하여 전체가 어, show에 대한 목적어 형성을 하고 있다라는 거 keep that in mind. 그래서 chullo's color and design 두 가지가 색깔과 디자인 자체가 자, wearer's 나이와 그들의 출신지, 고향들을 나타냈다라고 얘기를 하죠. Today, 그런데 오늘날 the chullo is a popular winter fashion items. 오늘날 컴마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끊어야 되겠죠. The chullo, chullo는 is a popular winter fashion item이다. 자, 어, 인기 있는 겨울 패션 상품이다 되어 있습니다. 어, 선생님 딸도 이런 거 되게 많이 입는데, 자, 그럼 여기에서 선생님이 음, 문장의 구조 추가를 한번 질문해 볼까요? 이 아이가 주어입니다. 그럼 이 아이는 동사입니다. 그럼 이 아이는 뭘까요? 목적어? 아니죠. 그럼 뭘까요? 부사구? 아니죠. 이 아이가 바로 보어에 해당하는 영역입니다. 선생님이 동명사 설명하면서 동명사가 명사처럼 쓰인다. 그럼 명사가 뭔데? 명사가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호로 쓰, 보어로 쓰이기 때문에 명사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러면 자, a popular winter fashion item 자체는 태어날 때부터, 즉 아이템이죠. 명사입니다. 명사는 원래 이렇게 당당하게 문장 속에서 무슨 역할을 하더라?
주어와 보어 역할을 하더라. 선생님, 보어가 뭐죠? 비동사 다음에 이어지면서 끝에 뭐뭐이다 라고 연결되는 어구. 그것이 뭐다? 보어다. 됐습니까? Alright, good job. I'll be back.